네, 안녕하세요. 궁팍티비입니다. 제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챔스 이벤트로 인해서 챔스 카드들이 출시가 되었잖아요. 팀의 성적에 따라서 그리고 선수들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 제 오버롤이 상승하거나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이 오버롤을 어, 유지한다는 가정하에서 제 실사용이 가능한 골키퍼 선수들을 한번 추려봤는데요. 제가 이적시장 가격을 살펴보니까 매물이 그렇게 많이 풀리지 않아서인지 가격대가 많이 좀 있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사기에는 조금 비싼 감이 있으니까 좀 가격이 떨어지면은 구매하시는 메리트가 생길 것 같네요. 이제 우선 쿠르투아를부터 살펴볼게요. 쿠르투아는 이제 많이들 알, 알고 계시는 반사신경이 올라가는 지케이 다이빙 수부를 들고 나왔어요. 거기다 키도 육 피트 육 인치라서 그리고 에이아이도 좋은 편이 편에 속하기 때문에 괜찮은 선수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노이어, 노이어는 라스트 라인 수부를 들고 나왔는데 얘도 반사신경이 올라갑니다. 네, 키는 육 피트 사 인치이긴 한데 다른 부분에선 다 괜찮아서 네, 키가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백십이의 돈나룸마인데요. 네, 돈나룸마도 지케이 다이빙 수부를 들고 나왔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반사신경이 당연히 올라갑니다. 키도 육 피트 오 인치로 큰 편이고요. 제 에이아이도 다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. 다음에는 맨디입니다. 제 last, last line 수부를 들고 나와서 제 반사신경이 올라가고요. 키는 육 피트 육 인치로 큰 편입니다. 이 선수도 수부랑 이제 키, 능력치 다 괜찮기 때문에 최소한 이 오버롤을 유지하, 유지를 하고 가격이 떨어진다면 충분히 써볼 만한 선수인 것 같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코벨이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는 아예 반사신경 수부를 들고 나왔네요. 네, 반사신경 당연히 올라가고요. 키도 육 피트 오 인치로 큰 편입니다. 네, 그 다음으로서는 리코라는 선수인데요. 이제 이 선수도 육 피트 오 인치이고 지케이 다이빙 수부를 들고 나와서 반사신경이 올라가는데 아까 파리 돈나룸마랑 팀이 겹치기 때문에 이 선수는 아마 후보 골키퍼가 아닌가 싶네요. 선수의 활약 여부에도 갈리기 때문에 이런 점을 다 참고해 주셔야 할 것 같네요. 다음에는 한다노 미치인데요. 이 선수도 반사신경에 올라가는 수부를 가지고 나왔어요. 네, 키가 육 피트 사 인치여서 키가 살짝 아쉽긴 한데 이제 특성 부분도 많이 달려있고 뭐 수부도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보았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